안녕하세요. 뚜니TV의 뚜니입니다. 오늘은 솔로타워 솔로 노래를 불러볼게요. 뭐였더라? 뭐였더라? 아무튼 까먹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솔로 읽어드릴게요. 떨어지면 잘 됐단지 여친 그게 뭐죠? 그냥 선택하는 게 먹는 건가요? 아니 솔직히 굳이 커플이 될 필요가 있나요? 솔로의 장점들이 얼마나 많은데요. 버그낼 때 가는 길. 당신은 무슨 솔로는 기념을 챙기는 부담도 없으니 개꿀이죠. 자신의 생일만 챙기는 소중하게 챙기면 되니까요. 오호호호호. 미칠 것 같다고? 그렇게 눈을 질끈 솔로 천국 커플 지옥을 세뇌하면서 떨어집니다. <laughs> 야, 이제 안녕.